갈매기와 까마귀가 지금 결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조그마한 갈매기가 엄마 엄마 어퍼컷이 빠졌어. 아, 어, 까마귀 아, 아 되게 아픕니다. 아, 발차기 나왔습니다. 발차기 그냥 끝까지 엄마 뒷발차기 나올 것 같습니다. 뒷발차기 앞발차기 되게 아픕니다. 가슴 맞았습니다. 까마귀 가슴 맞았습니다. 날개가 지금 아, 아 지금 날개가 지금 막 휘청거립니다. 아 지금 막 지금 뒷발차기 나올 것 같습니다. 뒷발차기 <laughs> 어퍼컷이 되게 아픕니다. 지금 <laughs> 토끼처럼 나 지금 다 날아서 벌처럼 쏘아라. 그 알리의 생각이 납니다. 알리 권투 하는 비법을 배우신 것 같습니다. 많은 공부를 하신 거, 아, 지금 어퍼컷 되게 아프십니다. 벌처럼 날아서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아라는 그런 말이 알리가 했던 말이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되게 아픕니다. 여기 연습 부정 온 것 같습니다. 연습 부정 까마귀가 지금 아, 아, 아 지금 아픕니다. 지금 아 아픕니다. 지금 아 <laughs> 되게 아픕니다. 되게 아픕니다. 되게 아픕니다. 뒷발차기 이 옆구리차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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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픕니다. 되게 아픕니다. 야야야야야야 손가락으로 찔러야 될 것 같습니다. 아파 너무 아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력을 안 되니까 막 실력을 안 되니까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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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링에서 죽느냐 사느냐 각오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어, 갈매기님께서 많은 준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뒷발차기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공중부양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야, 공중부양을 한번 하실 것 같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지금 <laughs> 되게, 되게 아픕니다. 되게 아파. 아이고, 아이 지금 야 지금 내가 내가 지게 생겼습니다. 갈매기가 그, 아 지금 아, 아 지금 아 이거 아귀탱이를 안 맞았습니다. 아구통이 아구통이를 맞았습니다. 아구통이 두 방 세 방 맞았습니다. 어퍼컷 스트라이크 나올 것 같습니다. 되게 아픕니다. 조그마한 주방이 되게 아픕니다. 되게 아픕니다. 되게 아파요. 아, 아, 아이고 국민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 도와주셔서 갈매기가 너무 용감합니다. 까마귀 도망가고 싶습니다. 까마귀 졌습니다. 그만 까마귀 까마귀 항복하겠습니다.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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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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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어 아파 죽겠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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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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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거시기를 갈매기님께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강매기님께서 그 대한국민 지, 지원 어, 하시는 분들에게 큰 소망을 희망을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세! 만세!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만세!
소감을 승리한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에, 에, 비록 체구는 적어도 그 깡다구와 그 강력한 그 아파카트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나중에 또 이 차 방어전에 대비해서 어떤 각오가 있으십니까?
아, 많은 훈련과 노력을 해야죠.
세계 세계적 타이틀을 딸 때까지 계속
에, 계속 노력, 끈질, 끈짐, 끊임없는 노력과 어, 그 실력을 갖춰야 되죠. 실력을 갖춰서 언제나 아, 적을 물리칠 수 있고 상대방을 케이오로 다운시킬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왜?
감사합니다.
지금 몇 분입니까?
지금 이제 꺼봐요, 이제. 아까 누른 대로 그대로예요.
저, 예. 그리고 다시 이제.